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솔라나 말씀드릴 건데요. 먼저 차트를 보시게 되면 추세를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우리가 앞으로 손익비 좋게 잡을 수 있는 타점이 다가오고 있죠. 그리고 솔라나가 거래대금 3위까지 다시 한번 치고 올라오면서 왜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느냐? 좋은 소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브라질의 금융당국이 세계 최초로 솔라나 현물 ETF의 발행을 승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에서 승인되기를 바라고 있지만 사실 여기서도 승인됐다라는 것 자체가 중요한 거죠. 왜냐면 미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어디에서도 ETF에 대한 승인 분석 통계를 빠르게 입수를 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돈이 되는 형태라고 한다면 많은 곳에서 따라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미국에서도 ETF 승인을 받아낼 수 있기 위한 것은 시간 문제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솔라나에 대한 여러 가지 좋은 소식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솔라나 이더리움에서 승리를 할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얘기한 트레이더는 가능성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명백한 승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지금 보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 이더리움이 너무 번거롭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상 결함이 너무 많다. 그런데 솔라나는 그렇지 않고 생태계도 굉장히 탄탄하기 때문에 이더리움과의 경쟁에서 확실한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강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죠. 그리고 리플이 SEC와의 소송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암호화폐는 증권성에 대한 논란에서 벗어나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 솔라나도 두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솔라나도 날개를 단 상황이다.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들은 어디서 타점을 잡아야 실질적으로 나한테 수익이 확실하게 늘어날 수가 있을까요? 이번 시간 이거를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시간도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수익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고요. 가장 중요한 개인의 원칙과 함께 제가 알려드리는 타점만 잘 지켜주셔도 코인 투자가 이번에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안정적으로 쉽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도 늘 확인시켜드리고 있는 사실이죠. 중요한 건 알려드리는 자리에서 잘 매수를 하셨는지, 그리고 정확한 손절가를 지켜주셨는지 원칙적인 매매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3월 중순부터 저는 시장이 전반적으로 조정을 크게 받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제 말대로 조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거시경제가 안 좋고 지정학적 리스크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들이 혼자서 매매하는 데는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럴 때 아예 관망을 해버리거나 포기하는 게 정답이냐? 오히려 그 반대예요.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고 있을 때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는 참 안타까운 게 보통 사람들은 시장이 오를 때 가격이 고점을 찍고 있을 때 매매 활동이 올라가거든요. 하지만 코인으로 큰 수익을 벌었다는 분들을 보면 이런 식으로 하락이 진행 중일 때 활동합니다. 이때 더 공부하고 매수 비중을 쌓아가요. 바로 파동 때문입니다. 사실 더 큰 기회는 이렇게 상승 채널 안에서 오를 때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하락 채널 안에서 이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전환될 때 그때 매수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기를 지금부터 미리 공부하시면서 기회를 잡으신다면 이럴 때 같은 상승장이 오더라도 수익률이 훨씬 더 클 거예요. 왜냐면 상승장일 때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것보다 앞전에 하락장이 끝났다면 이때 진입해서 이만큼 먹는 게 훨씬 더 이득이겠죠. 이래서 기본적인 파동은 알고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들은 하락장에서도 경험을 쌓고 공부를 해 나가야 된다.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죠. 이런 것들을 배워서 잘만 적용할 수 있다면 이번에 코인 투자가 처음이신 코린이 분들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기회에 나도 한번 제대로 공부를 해서 하락장이 끝나는 시점을 잡아보고 싶다, 혹은 지금부터라도 안정적인 수익을 쌓아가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매매가 자신이 없고 뚜렷한 매매 기준이 없다면 제가 무조건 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지금은 도움을 받아 가시면서 안정적으로 매매를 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앞에서 대부분의 설명을 드렸으니까 실질적으로 우리가 공략할 수 있는 타점만 빠르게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집중해주세요. 자, 일봉상에서 이탈했던 추세가 다시 한번 회복이 되어주기 시작하면서 기법의 세 가지 선들 위로 안착이 되었습니다. 어제 강한 양봉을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그리고 지금은 살짝 음봉의 형태로 눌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것은 단기 추세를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4시간 봉에서는 어떻게 돼 있어요? 음봉이 나오고 있어도 굉장히 적은 매도 압력이 들어오고 있다. 단기 추세를 아직까지도 강하게 받쳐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1시간도 볼까요? 마찬가지로 골든 크로스 이후 매수 추세다. 그리고 저항선의 관문 딱 하나가 나왔죠. 바로 위에 있는 장기 평선과 수평 매물대 22만 8,180원대를 상승 돌파를 해줄 수 있다면 솔라나는 그 다음 10%의 목표가까지 25만원대까지 상승을 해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죠? 나는 단타를 칠 거다. 그러면 23만원대를 돌파해주고 이 자리를 지지를 해줄 때 여기서 매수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나는 홀더다. 추가 매수를 위한 손익비 타점이 필요하다. 자, 그런 포지션들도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손익비가 가장 좋습니다. 왜냐면 중기 추세와 단기 추세 모두가 추세를 회복한 시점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하지만 반대로 이번 주에 상승은커녕 오늘 시작한 음봉이 하락으로 이어가고 있더라. 그러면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21만 8,180원 여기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원칙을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고요. 해당 기회가 왔다고 해서 모든 비중을 매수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나누셔서 매수를 진행하시길 바라겠고, 우리는 솔라나에서도 기회를 봐야 되지만 다른 코인들을 통해서도 수익률을 많이 노릴 수 있는 코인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락의 염려가 된다면 하락에 투자해서 숏 포지션으로 수익을 만들어가는 방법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텔레그램 신호나 소통방에서 알려드리는 다른 코인들의 타점들 참고를 잘 하시면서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을 함께 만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하죠. 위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 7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확인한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초대를 다 도와드리고 있어요. 입장은 100% 무료고요. 배우길 희망한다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니까 빠른 입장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문자 7번을 미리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달라질 수 있는 대응 방법들과 영상에서 다루지 않는 다른 코인들의 정보, 그리고 선물 거래를 통한 타점의 포지션들은 소통방에서 마저 이어가기로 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꾸준하게 시장을 극복해 나가시면서 항상 기회가 올 때마다 가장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